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29장 11절에서 13절, 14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에서 14절 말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야훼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이것은 야훼의 말씀이니라. 나는 너희들을 만날 것이며 너희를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되 내가 쫓아보내었던 나라들과 모든 곳에서 모아 사로잡혀 떠났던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것은 야훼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코로나 시기에 더욱 필요한 것, 코로나 시기에 더욱 필요한 것이란 말씀으로 함께 말씀 나누시겠습니다. 이 예레미야서의 배경은 예레미야가 쓴 여러 가지 예언서로서 바빌론이 예루살렘을 많이 공격했었죠. 예루살렘 침략기에 행한 예레미야의 활동과 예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에 의한 구원의 희망이 기록되어 있지요. 예레미야는 41년 동안 유다에서 예언 사역을 한 선지자입니다. 이 당시에는 바벨론에 의해서 강대국인 앗수르와 애굽이 쇠퇴하던 시기죠. 그래서 애굽의 친애굽 정책을 따르던 유다에겐 어려움이 닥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예레미야가 많은 예언을 하였지만 특히 앞으로 70년 동안 포로로 끌려갈 것이라는 예언을 하게 됩니다. 예레미야가 이런 상황에서 임박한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했지만 백성들은 이를 무시합니다. 언제나 그랬던 것 같이 말입니다. 그래서 결국 유다는 바벨론의 제3차 침공 때 완전히 멸망당하게 됩니다. 그러한 역사적인 사실을 갖게 되고 이 예레미야서의 특징을 보면 유다의 반역에 대해서 애통하고 가슴 아파하는 이 예레미야의 모습을 잘 묘사하고 있지요. 그래서 바벨론 포로라는 저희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단어, 이것은 하나님의 징계를 선포하는 반면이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과 맺으실 새 언약의 실현을 증거함으로써 이스라엘에게 새 소망을 주고 있습니다.
다양한 상징과 비유를 사용해서 유다의 멸망과 회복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받을 민족들을 향한 회개의 권면과 하나님의 주시는 회복과 구원에 대한 소망의 제시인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예레미야서의 주제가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기록할 목적은 유다가 하나님의 심판으로 멸망받은 것을 경고하면서 그러한 심판 중에도 회개하고 하나님을 의뢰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바벨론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실 뿐만 아니라 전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를 보내주신다는 그 사실을 기록함으로써 결국 하나님께서는 택한 백성을 구원하신다. 이 구원하신다는 하나님의 뜻이 성취된다는 이 승리의 소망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유다가 멸망하기 전에 너희는 포로가 되어 바벨론으로 끌려가 고난받을 것이고 70년 후에 이 땅으로 다시 오게 될 것이다 라고 선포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다시 돌아오게 된다는 이 말이 저희들한테 위로가 되나요? 그렇지 않죠. 70년 동안 앞으로 포로가 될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에게도 수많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야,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이야, 수많은 얘기들이 세상에 떠돌지만 그래도 70년 후에는 우리가 구원을 받을 거래, 이런 얘기 들었을 때 우리 마음이 위로가 될까요? 그렇지 않죠. 70년, 7년도 아니고 7일도 아닌 70년이란 시간은 엄청나게 길고 끔찍한 기간일 것입니다. 마치 지금 현재 아프가니스탄에서 일어나고 있는 비슷한 상황들이 일어날지도 모르는 것이기 때문에 그 기간은 엄청난 두려움과 절망의 소식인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의 본문 말씀에는 하나님이 그래도 구원하실 거라는 그 말씀을 다시 한번 그 다음 면에 70년 동안 포로가 될 것이라는 그 다음 말씀에 이렇게 하나님이 위로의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그렇다면 왜 70년이라는 기간 동안 왜 포로로 보낼 수밖에 없었을까요? 왜 유다 백성들을 그냥 구원해 주시지 않고 왜 70년이란 고난의 기간을 허락하셨을까요? 이들이 만약에 70년이라는 것을 인해서 바벨론으로 유다 사람들을 보내지 않으면 어쩌면 이들은 싸워서 이기겠다 하고 전쟁을 하여 다 멸망하고 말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되나요? 하나님께서 이 큰 세상 가운데 갖고 계신 큰 계획, 예수 그리스도를 이스라엘을 통해서 보내신다는 그 계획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것이죠. 유다 사람들이 살아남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고난보다 살아남는 것이 더 중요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야 됐기 때문에 이 고난의 기간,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께 불순종하여 우상 숭배하는 이 유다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잠시 바벨론이라는 곳으로 피난을 보내게 됩니다. 이것이 절망의 시간이기도 하지만 그들이 다시 한번 자신을 돌아보며 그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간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 19장은 저희가 읽은 포로로 잡혀간 이후에 예레미야 선지자가 포로로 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낸 이 편지입니다. 여기에는 거짓 예언자의 실상과 종말에 대한 얘기도 있습니다. 말세 때가 되면 거짓 선지자들이 더 날뛴다고 하지요. 마치 이스라엘 이때뿐만이 아니라 지금 현실의 우리들의 상황과 너무나 꼭 닮아 있습니다. 그래서 시드기야를 마지막 11년, 유다가 망하기 11년 전에 시드기야가 집권했을 때 이때는 고관들, 기술자들, 또 토목공들이 쓸만한 사람들이 다 포로가 되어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됩니다. 느부갓네살은 이렇게 인재들을 다 끌고 가지요. 볼모로 잡고 싹을 자른 것과 마찬가지지만 어떻습니까? 그래도 그들은 그 가운데 또 보호받게 되어 결국 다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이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이 이야기가 원래는 유다 사람들에게는 희망이 없다는 의미지만 나라가 있으나 없으나 마찬가지인 상황이지만 결국 하나님의 큰 인류의 역사의 시계는 계속 돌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1절과 3절에선 저희들이 읽진 않았지만 비록 포로생활 가운데 찾고 찾으면 메시지를 주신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4절과 9절에 현재의 삶에 최선을 다하며 살라고 하나님은 권면하십니다. 10절과 14절에 포로 귀환을 약속하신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라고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0절 하나님은 70년이 차면 그들을 돌보신다고 약속하셨고 그들을 돌아오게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11절에는 하나님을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자들에게 우리들을 향한 너희를 향한 내 마음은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계셨죠. 12절엔 70년은 연단의 기간이지만 그 기간 동안 하나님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하고 야훼를 찾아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그들의 진심을 보시고 그 얼굴을 숨기시거나 침묵하지 않으실 것이며 적극적으로 부르짖음과 기도를 들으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적극적으로 듣는다 하십니다. 이 13절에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의 만나게 될 것이라는 공식적으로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들이 사람과 사람의 약속도 저희들이 지키죠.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이라고요. 전심으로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으면 주를 만날 수 있다는 큰 축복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14절에 하나님을 만나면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기에 이렇게 열심을 다해 찾아야 한다고 하는 것일까요? 이들의 모든 불행을 다시 원상복귀, 원래 자신들이 살던 곳으로 원래의 삶으로 되돌려 놓겠다고 하십니다.
이 말씀이 유대인들이 포로지에서 들어야 될 말씀이었죠. 하나님이 계속되는 경고에도 불구하고 죄를 그치지 않았습니다. 경고대로 바벨론에 의해 망했고 백성들은 포로가 돼서 끌려갔죠. 아무런 희망이 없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지금 몇 년간의 이 삶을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저희들은 계속 기도도 하고 있지요. 이것이 종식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그때가 되면 분명히 저희들이 기도하고 있기에 종식시켜 주시고 저희들을 평안하게 살게 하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평안함으로 또 다시 회복될 줄 믿습니다. 그렇지만 그 기간은 어떻게 될까요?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을 찾아야 될 것입니다. 그렇기에 고통과 절망의 마음으로 포로로 끌려가던 이스라엘의 마음과 저희들의 마음이 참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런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평안을 주시고 미래와 희망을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야 할 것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만나다고 말씀하셨죠? 하나님을 깨 부르짖으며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찾을 것이요 만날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포로지에서 해방시켜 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불가능할 것 같지요. 포로로 끌려갔는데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그것도 70년 동안 우리나라도 35년 이상의 어떤 일본의 억압 속에서도 많은 힘을 잃었고 수많은 나라의 어려움을 겪었는데 그 배가 되는 70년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의 언어와 그들의 문화와 그들의 삶의 생각의 방식이 바뀌었을지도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백성들을 지켜주셨고 다시 원래대로 원상복귀 시켜주셨습니다. 마치 우리나라가 해방됐던 것처럼 말이죠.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 유대인은 본국으로 다 돌아가라, 이렇게 그 힘 강한 그 왕이 명령했습니다. 오늘날도 하나님을 만나면 모든 것에서 해방이 되죠. 그래서 하나님을 더욱 만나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이 포로로 끌려가는 것을 허락하신 이유가 저희들이 아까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들 아래 멸망하면 안 됐기 때문이죠. 강대국 바벨론과 싸워서 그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없어지면 안 됐기에 하나님이 잠시 그들을 유보시켰습니다. 피난시켰습니다. 비록 고통 가운데 있었지만 하나님은 그 고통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고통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들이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코로나를 허락하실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마음. 우리들은 지금 너무나 삶 가운데 많은 어려움 겪고 있지요. 우리들 가장 먼저 하나님께 마음대로 예배드리지도 못하고 교회도 마음대로 오지도 못하는, 어떻게 생각하면 가끔 화가 날 때가 있습니다. 인간들의 손에 의해서 왜 우리들이 이렇게 억압을 받아야 되는지. 그렇지만 지금 말씀을 통해 볼 때, 아, 그렇다면 그 뒤에서 큰 계획을 갖고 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는 바라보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분노와 우리들의 절망을 하나님 앞에 갖고 나와 기도하여 그 기도를 넘어서 부르짖어야 할 것입니다.
창조 때부터 인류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커다란 그 구원의 시계가 계속해서 정확하게 돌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말씀을 나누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현재 우리들이 겪고 있는 코로나 시대, 참 많은 모습을 보이지요. 비대면을 권장하고 두려움을 확산시킵니다. 절망을 갖고 특히 점점 들려오는 소식들은 우리에게 어려움과 어떻게 살 수 있나, 이제 다 끝났다. 마치 후쿠시마 그 핵으로 그 원자력 발전소가 인해서 지진으로 인해서 그 멸망해져가는 우리가 유튜브로 접했던 그 일본이 생각이 납니다. 그 최근에 잠깐 휴식을 가지면서 그 유튜브를 우연히 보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그 펜스를 넘어가는 그 물, 그것을 넘어가는 배, 이걸 보면서 일본 사람들이 얘기하더라고요. 아, 이제 모든 것이 끝났다. 모든 것이 끝났다. 난 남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 계속 이 얘기를 외치더라고요. 이것을 보면서 지금 우리들의 상황이 오버랩돼서 생각이 되었습니다. 어쩌면 우리들은 모양은 다르지만 정말 때와 이스라엘 때와 그 후쿠시마의 그런 원자력의 어떤 그 어려움 때, 지금의 또 우리나라 코로나로 인해 전 세계가 동일하게 겪고 있는 이 동일한 때, 하나님이 허락하실 수밖에 없는 이 상황, 이 상황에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오늘 본문이 그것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화를 내지 말고 그 화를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와 우리들의 마음을 토해야 될 것입니다. 그동안의 세상은 평화롭다, 평화롭다, 정말 멋지게 그럴듯하게 포장이 되어 있었죠. 거짓의 옷을 입고 하나님의 없어도 구원이 될 것처럼, 구원이 있는 것처럼 행세했지만 때가 되어 가까워 오니까 그들의 거짓의 옷이 벗겨지기 시작합니다. 세상엔 구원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밖에는 구원이 없는 것입니다. 세상에 멋진 곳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정말 더 좋아 보이는 곳, 더 멋진 곳으로 이사가고 싶어 했고 더 멋진 곳으로 더 여행 가고 싶어 했습니다. 그렇지만 이 코로나 때문에 정말 우리들이 이 세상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하지 않으면 보여지는 민낯의 세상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코로나 세상에 구원할 곳도 없고 구원할 힘도 없음을 다 드러낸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의 본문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고 희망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큰 희망이 되는 하나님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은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라고 말씀하 약속해 주셨습니다. 영원하지 않으신 하나님의 그 약속, 그렇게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코로나 시기에 더욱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회개하는 심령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속 끊임없이 얘기하셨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안 하니, 하나님이 하나님 본인의 생각을 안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향한 이것은 더 역으로 보면 엄청난 사랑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너희를 향한 내 생각을 내가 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하겠습니다. 미래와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우리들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넘어서서 정말 부르짖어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기회를 사라하셨죠. 기도하는 때를 찾아 또 예배할 수 있는 때를 찾아 더욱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회를 잡아야 할 것입니다. 지금 비록 우리들이 그동안 누리던 넉넉한 모습은 아니지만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을 때, 기도할 수 있을 때 하나님께 정말 매달리며 하나님의 얼굴을 봐야 할 것입니다. 온 마음으로 우리들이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체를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얼굴 자체, 하나님 자체를 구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찾을 것이, 하나님을 찾을 것이요, 하나님을 만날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죠. 하나님이 만나 주신다고 하십니다. 가장 위대한 힘을 가지신 분, 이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일까요? 그동안 우리는 수많은 재물, 어쩌면 우리들의 자녀들이 잘 되고 우리들의 앞날이 잘 되고 휘황찬란했던 것이, 이것이 가장 큰 복인 것으로 착각했을지도 모르지만 하나님은 이 어려운 때를 허락하심으로 마치 껍질이 벗겨져서 진정한 알맹이를 보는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세상을 보는 눈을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바꿔주고 계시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 세상을 다스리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포로가 될 것이라고 했지만 결국 다시 그들의 땅에 돌아오게 할 것을 허락하시는 하나님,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본문을 다시 읽으면서 어수선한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피 흘려 구원해 주신 우리들을 향해 주신 그 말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해결해 주신 미래와 희망을 다시 보기 소망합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 11절부터 14절 함께 다시 한번 읽으시면서 다시 마음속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우리가 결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예레미야서 본문 다시 한번 보여주고 계시는데 다시 한번 저희들이 큰 소리로 하나님의 말씀 11절부터 14절까지 보면 야훼의 말씀이니라 세 번이나 반복해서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적극적으로 사랑의 메시지를 주고 계십니다. 본문 읽으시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결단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야훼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이것은 야훼 말씀이니라. 나는 너희들을 만날 것이며 너희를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되 내가 쫓아보내었던 나라들과 모든 곳에서 모아 사로잡혀 떠났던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것은 야훼 말씀이니라. 아멘. 우리 속에 마음속에 있던 그동안에 뜨거웠던 열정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 정말 알갱이만 남은, 알맹이만 남는 저희들의 심령, 저희들의 신앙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을, 그 마음을, 하나님에 대한 뜨거운 열정과 세상을 향해 구원을 갖고 계신 하나님의 그 뜨거운 소망을 저희들을 통해서 역사하고 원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 말씀을 계속 기억하며 세상을 향해서 저희들이 계속 그 하나님의 그 열정을 저희들이 함께 자녀로 구원해 주신 우리들이 함께 하나님의 생각을 토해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그렇게 토해냈으면 하는 마음으로 소망합니다. 그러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